가스라이팅이라는 거는 굉장히 교묘한 심리적 착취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를 심리적으로 착취하는구나 라는 걸 못 느껴요.
어떤 대상을 내가 선택하느냐를 지금부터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를 절대 버릴 수 없고 나를 절대 떠날 수 없는 나밖에 모르는 사람한테 연애 감정을 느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양프로의 안녕하세요.
정신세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Secret Talking.
네, 오늘 뭐 가스라이팅이죠.
네, 뭐 댓글에 꽤나 많은 요청이 있었던 그 가스라이팅에 관련돼서 익명의 심리상담 어플, 네, 마인드카페에서 사연을 뽑아봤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옛날에 뭐 자존감처럼 사실 요즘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고 있는 용어 같아요.
네, 사실 이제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1938년인가 그 가스라이트, 가스등이라는 연극에서 뭐 비롯됐다고 하는데,
음, 음, 연극 얘기 잠깐 하자면 이제 남편이 자기 아내를 조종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실내 가스등을 조도를 점점 낮추는데 와이프가 어두워진 거 아니냐?
가스등을, 예.
아니다. 근데 실제로는 사실 자기는 불을 낮추고 있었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 아내가 스스로에 대한 어떤 판단과 확신이 점점점 무너져 내리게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자기를 좀 더 의지하게끔 하는 그런 연극이라고 하고요. 심리적인 어떤 스킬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요즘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는 그들의 피해자분들을 좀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상황이라 이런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뭐 이런 용어들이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오해를 하시거나 착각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나도 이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어떤 것이 명확하게 가스라이팅이고 어떤 것은 가스라이팅이 아닌 다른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음, 음, 네, 네.
일단 첫 번째 사연 읽어보시죠.
예, 마인드 카페에서 올라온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너무 힘이 듭니다. 사실 연애하는 내내 가스라이팅을 참 많이 당했습니다. 객관적으로 그가 쓰레기라는 것도 잘 알고 있는데도 정말 너무 힘이 드네요. 제가 헤어지자고 하면 항상 울고 불면서 너밖에 없다. 네가 없으면 난 죽을 거다. 우리 집 16층인 거 알지? 내가 여기서 떨어져 버리겠다. 등 정말 무서운 협박을 제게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와 헤어졌더라면 차라리 괜찮았을까요? 하지만 전 이렇게 그와 1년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에게 차이고 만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사실이 전 너무 괴롭습니다. 다른 사람을 만나 사랑한다면 괜찮아질까요? 버림받았다는 생각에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가스라이팅일까요? 이게?
일단 첫 번째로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정말 가스라이팅을 당했는지 알려면 이분의 그 전 남자친구, 그 사람이 어떤 행태에 어떤 것들을 했는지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그 내용이 <laughs> 전혀 없어서 진정한 가스라이팅일까?
음, 음, 그쵸. 음,
가스라이팅이라는 건 아까 그 양재 원장이 얘기한 대로 결국에는 그 심리적 착취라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여러 가지 심리적인 스킬을 사용해서 상대방이 자신에 대한 자기 확신이 없어지게 만들고 점점 본인한테 의존하게 만드는 것인데, 사실 이 사연 속에서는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만 <laughs> 나오지 어떤 일을 당했는지는 안 나와요.
그렇죠.
근데 다만 그 아래에 나와 있는 얘기로 좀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전 남자친구가 객관적으로 쓰레기였다. 일단 그런 걸로 봐서 소위 사회에서 쓰레기 같은 짓이라고 불리우는 행동들을 했을 가능성이 큰데, 일반적으로 뭐 얘기하는 가스라이팅하고 조금 차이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들한테 쓰레기라고 그러느냐, 제가 이제 방송에서 몇 차례 얘기했던 건데 폭력적인 혹은 그 술 문제가 있는 분들, 혹은 술 이외 뭐 중독적 문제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바람을, 외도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그 다음에 무릎 꿇고 울고불고 비는 것까지가 하나의 패키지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때려놓고 다음날 무릎 꿇고 울고 빌면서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 술 먹고 깽판 치고 다음날 일어나서 어제 기억이 안 난다, 내가 그랬냐, 내가 정말 죽일 놈이다, 잘못했다, 또 무릎 꿇고 울고 불고 빌고. 이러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상대방이 저렇게까지 진심으로 뉘우치는데 내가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라고 착각들을 하시는데, 보통 요런 술 문제 혹은 폭력적인 문제 아니면은 뭐 바람, 외도의 문제가 있는 분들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특정 성향을 가진 분들이 또 있습니다. 레스큐 판타지라고 그래서 나마저 떠나면 저 사람은 어떡하나, 혹은 나는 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착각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이 좀 같이 맞물려서 가는 경우들이 꽤나 많고, 네가 없으면 죽어버리겠다, 떨어져 뛰어내리겠다, 뭐 이런 협박을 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버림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큰 경계선 인격 성향이나 인격장애가 있는 분들에서 주로 나타나는 자살 위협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스라이팅이라고 보긴 좀 쉽지 않아 보이고요. 가스라이팅이라는 거는 굉장히 교묘한 심리적 착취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심리적으로 착취하는구나 라는 걸 못 느껴요. 그래서 이건 가스라이팅이라기보다는 그냥 전 남자친구가 폭력, 술 혹은 외도에 문제가 반복적으로 있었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울고불고 비는 과정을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사랑이라 오해를 했을 가능성이 크고, 혹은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나마저 떠나면 저 사람 어떡하나라는 구원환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떠나지 못하다가 저 사람이 갑자기 날 떠나니까 거기서 오는 황당함, 당황함, 그것 때문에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힘들어하시는 그런 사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사연자분은 지금 좀 스스로를 돌아보셔야 돼요. 대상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대상을 내가 선택하느냐를 지금부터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를 절대 버릴 수 없고 나를 절대 떠날 수 없는 나밖에 모르는 사람한테 연애 감정을 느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일이 똑같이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왜 그런 대상을 선택하느냐, 버림받는 거에 대한 공포감, 유기불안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높은 분들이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타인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낮은 분들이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몹쓸 짓을 이 사람이 나한테 하고 있는데 관계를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는 분들의 공통점은 부모와의 관계를 맺었던 방식 자체가 좀 그런 식이었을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설리반이 security operation이라는 얘기를 해요. 이게 뭐냐면은 부모가 나를 학대하거나 혹은 정서적으로 나를 방임하거나 뭐 이런 식의 관계를, 부모와 관계를 맺었던 분들은 오히려 어떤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나이스하거나 친절하게 대하거나 이러면 그 안에서 안정감을 못 느낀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못했으니까.
또 하나, 내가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내가 모자르기 때문에 내가 그런 사람을 선택한 건 아닌가라는 자책을 끊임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지나가다가 정말 미친 개한테 물렸다고 내가 잘못해서 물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상대방이 미친 개였을 뿐이지. 그 상대방이 잘못된 거지 내가 무작정 잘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만났다라는 건 아닙니다. 한 번쯤은 분명히 내가 그 사람을 왜 선택했는지 반성해보거나 한번 돌아볼 필요는 분명히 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기를 계속 자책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10년 넘게 엄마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해왔습니다. 20대 중반입니다. 사랑이란 명목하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왔어요. 결과적으로 저는 저 자신을 믿지 못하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의존적이 되었고요. 지금은 엄마에게서 벗어나려고 끊임없이 노력 중입니다. 제가 항상 엄마 때문에 힘들다고 말하면 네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호의호식하는데 네가 감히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돈 대주고 육체적 폭력 안 받으면 저는 항상 그거에 감사해야 하나요? 맘대로 되지 않으면 경제적인 지원도 끊으십니다. 제가 용서를 구하기 전까지는요. 매일매일 저는 제가 자살하는 모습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살하는 장면이 익숙해질 때까지요. 하지만 제가 이런 말을 해도 저를 더 우습게 만드는 게 바로 엄마입니다. 항상 부모라는 명목하에 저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면서 존중받기를 바라는 엄마가 우습습니다. 매일매일 분노가 가라앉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좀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본인을 컨트롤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한 것 같고, 그걸로부터 고스란히 이제 조종을 당하고 있는 상태에 계신 것 같고, 근데 그걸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노력은 20대 중반이란 나이에 어느 정도를 하고 계셨는지, 물론 여기 본인께서 이제 끊임없이 노력 중이라고는 하고 있으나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그 노력이 어떤 건지가 좀 많이 궁금해요. 부모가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지원하지 않는다고 부모를 욕할 수는 없어요. 부모도 결국에는 사람이고 경제적으로 지원을 하는 이상 내 인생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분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결국 사람이거든요. 이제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분노가 어머니에게 투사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조심스럽게 들었어요. 조금 거칠게 표현하자면 엄마랑 인연 끊고 가도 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머니에 대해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큰 것 같고, 어머니라는 사람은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게 충족되지 않는 그 상태에 대해서 화가 나고, 그게 결국에는 엄마에 대한 분노로 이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엄마가 과하게 바라는 게 많으신 것 같고, 또 경제적인 거를 이제 인질로 삼아서 협박을 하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꼭 내가 따라야 될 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지금부터라도 엄마는 엄마고 나는 나고 요거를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시기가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바람대로 내가 하는 것에 있어서 혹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응원과 지지도 해주고 따뜻한 말과 행동을 보여주시는 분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지금 사연을 들어보니까 아마 그런 분은 아닌 것 같고 어머니가 컨트롤 이슈가 꽤나 강하신 분 같고요. 어떻게 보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약간 어머니와 성향이 비슷해서 본인도 좀 컨트롤 이슈가 강하기 때문에 엄마하고 자꾸 부딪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전에도 얘기를 했던 건데 부모 자식 간의 독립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신체적 독립, 경제적 독립, 정신적 독립이 있다 쳤을 때 이 세 가지 독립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적 독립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신적 독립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경제적 독립이 되어야만 정신적 독립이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독립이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는 당신 삶에 부모의 지분이 들어있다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제가 볼 때 가장 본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엄마가 맘대로 되지 않을 땐 경제적 지원을 끊는다고 그랬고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용서를 구한단 말이에요. 돈줄을 막으면 용서를 구하는 행위가 반복이 됐을 거라고요. 그렇게 되면 엄마 입장에서는 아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뭔지 명확하게 밝혀진 상황이고 그러면 그 컨트롤 이슈가 강한 분이 그거를 사용 안 할 리가 없죠. 본인이 정말로 원하는 게 엄마가 나한테 경제적 지원도 계속 해주고 나한테 따뜻하게 대해주길 바래요 라는 걸 원해서 사연을 보내주셨다 그러면 그럴 수 없다라고 답을 드리고 싶고요. 그게 아니라 본인이 정말로 엄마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요가 본인이 진짜 원하는 거라 그러면은 해드릴 말씀은 딱 그거예요. 경제적 독립부터 하셔야 돼요. 경제적 지원을 받는 한은 아마 엄마로부터 벗어나기 힘들 거예요.
그 자살하는 모습을 계속 떠올리고 계시고 자살하는 장면이 익숙해질 때까지 하고 있다. 이거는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판이 세상의 전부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판이고 그 판에 계속 계셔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쵸.
일단은 근데 그게 지금 굉장히 힘드신 것 같으니 정말 구체적으로 어머니가 어떤 행동들을 하고 계신지 더 또 알아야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연을 한 번 더 보내주시거나 혹은 상담권을 이용하시거나 저희 병원이 아니더라도 꼭 정신과에 꼭 가셔가지고 지금 상태에 대해서 점검 한번 하시고 같이 또 방법을 만들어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20대 중반 너무 좋은 나이잖아요. 앞으로 가셔야 될 세상에서 작은 세상이에요. 근데 그게 전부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끊임없는 자살에 대한 생각이, 자살 사고가 계속 맴도시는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걱정스러워서라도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혹은 엄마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을 때 전문가와의 상담이 꽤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엄마와 함께하는 지옥 같은 삶 아니면 죽음밖에 없지 않습니다. 엄마로부터 건강하게 벗어나고 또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방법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 틀에 갇혀있지 마시고요. 당신이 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엄마가 됐든 남자친구가 됐건 여자친구가 됐건 간에 어떤 누군가가 당신의 인생을, 너의 인생을 함부로 속단할 수 없게끔 또 헤집어 놓을 수 없게끔 힘을 키워보자. 근데 그거는 네가 그들의 사랑, 그들이 너한테 주는 안락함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포기할 때 생길 수 있을 거야. 그거는 같이 만들어 가보자. 절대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
사이비 종교를 할 때 했던 얘기인데 그 대상이 누구건 간에 누군가가 나와 내 주변 사람들과의 건강한 대인관계를 막으려 한다면, 그래서 궁극적으로 나를 고립시키려 한다면 절대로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는 건강한 관계가 될 수가 없어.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얘기들을 하건 어떤 메시지를 주건 간에 항상 조금은 한 발짝 뒤떨어져서 그 사람과 나의 관계가 건강한가 가끔씩 체크해보는 건 꼭 필요할 것 같아.
마인드카페 앱에 사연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컨텐츠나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네, 좋아요. 꾹.
자본주의 미소를. <laughs>